여기 보시면 이게 접시꽃인데 이파리가 다 너덜너덜 하잖아요. 이거 달팽이가 이렇게 갉아먹은 거예요. 달팽이가 진짜 너무너무 많아요. 여기도 그렇고 여기 보시면 보세요. 달팽이가 지금 이렇게 뜯어먹고 있잖아요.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얘가 꼭 어린 잎만 이렇게 뜯어먹고 있는 거예요. 이렇게 뜯어먹어 똥 나온 거. 밟아야지. 보시면 여기도 그렇고 이거는 진짜 잎이 이쁜 식물인데 이렇게 잎을 다 구멍을 내놔가지고 좀 속상해요. 야, 겹 아마릴리스 엄청 많이 폈다. 야, 이쁘다. 좋네. 아주가도 엄청 폈고. 여기는 꽃씨를 안 쳐놓은 곳인데 보시면 여기 댑싸리를 제가 이렇게 화분에다가 한 10포트 정도 이렇게 해놨어요. 지금 이게 안 보이는 곳은 이거 달팽이가 다 갉아먹은 거예요. 속상해 죽겠어요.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꽃씨를 안 쳐놨는데 이게 다 갉아먹은 거예요. 거의 다 나왔었는데. 아우, 정말 너무 속상합니다. 페추니아도 엄청 많이 나왔었는데 지금 딱 하나 살아남았어요. 달팽이에서. 아, 이 달팽이를 진짜 잡아야지. 또 하나 없어졌네. 아, 속상해라 진짜. 그래서 이제 어젯밤에 달팽이 약을 놨습니다. 오늘 결과물이 나올 건데요. 제가 달팽이 약 놓은 거를 다 모아 보겠습니다. 그래서 어제 농약방에 가서 달팽이 싹이라는 이 약을 사왔어요. 그래가지고 이런 접시에다가 막걸리를 부어줬어요. 보시면 막걸리를 어저께 밤에 놨거든요. 비 올 때 하면 안 된대요. 왜냐면 이 약이 비에 섞이면 아무래도 효과가 떨어지겠죠. 그래서 어저께 이렇게 6개를 놨어요. 놨는데 보시면 여기 이거 봐요. 민달팽이까지. 와, 효과가 너무 좋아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거는 나가다 죽은 건가? 올라가다 죽은 건가? 이렇게 한 대략 한 50마리 정도는 잡은 것 같아요. 진짜 효과가 좋죠? 이거 예전에는 막 화초에 이거 민달팽이가 엄청 많아가지고 가을에 배추 같은데 이거 막 진짜 막 젓가락으로 잡고 그랬는데 배추를 못 먹었어요. 왜냐면 속에서 얘네들이 이렇게 진이 나오잖아요. 이게 닦아도 안 닦아지더라고요.
아무튼 효과 봤기 때문에 다음에 또 날 좋은 날 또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보, 봐봐봐. 손으로 잡으면 이렇게 안 나오거든? 그러니까 얘네들이 막걸리를 좋아하나 봐, 여보. 보니까 사람이나 이런 생물체나 술을 너무 좋아하면 <laughs> 생명이 위험해.
음.
<laughs> 어? 얘네들도 지금 막걸리 냄새 유혹돼서 온 거잖아. 이거 너무 안 먹을 거 아니야. 그래서 안동 기자님 그러잖아. 저기 뭐 달팽이 약 그냥 일반 달팽이 치면 안 죽는다고.
음.
이거 알려줘야 되겠어, 이장님한테. 이렇게 하라고. 야, 좋다.
살았다.
근데 약이 술에 취해서 못 움직이는 거 아니야?
움직인다.
응?
또 움직이잖아.
술 취해가지고 몸을 못 가눠서.
다 잡아. 핀셋으로 빼. 그거 다시 놔.
이거?
여기다. 어. 버리지 말고 핀셋으로 골라내고 물, 술 좀 더 붓고.
아니. 아, 언제 골라, 이거 오빠.
아이, 뭘 언제 골라. 금방 내가 골라줄게. 아이고.
아, 정말. 이거 그냥
이거 왜 그래?
버리고 다시 하면 안 돼?
핀셋이 있었는데 여기. 여기 있다.
어?
여기 있잖아.
아니, 여보, 이거 다 버리고 다시 하면 안 돼?
왜 다시 해? 그냥 써.
얘네들이,
아, 이런 거 그냥 다시 보면 되지 뭘 그래. 왜?
그럼 한쪽으로 몰아, 만원대 쪽으로.
아니, 저 어디 저기 딴 데다가
여보, 그릇 여기 있어. 여기, 이거 납작한 거 화분 받침대에다 하면 되잖아. 여기.
그대로 놓으면 또 들어오지. 새로 저기 막걸리 못 되지.
그럼 막걸리 부어줘야 돼.
여기?
응.
응.
그거 다 건져.
자,
몇 마리인가 세어봐, 여보. <laughs>
아이, 이거 왜 이래? 이거 안 좋아?
응? 핀셋 그게 좀 안 좋아, 상태가.
이거 왜 이래? 별로네.
안 좋아. 자, 85, 86, 87, 88. 야, 89. 나 하나는 한 3, 4, 50마리 됐게 했더니 89. 이야, 100마리 채울 뻔했다.
또 부어, 또 부숴 놔.
어? 막걸리 또 부어놔?
또 부어.
밤에 부어놔야 되겠다. 자, 달팽이 때문에 고민하신 분은 이거 약선전 아니에요. 효과 봐서 하는 얘기예요. 이거 달팽이 싹에다가 막걸리를 촉촉하게 부어놓으면 애들이 그 막걸리 냄새나 맛에 유혹이 돼가지고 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먹고 죽은 건지 막걸리에 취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애들이 힘이 없습니다. 이렇게 해서 달팽이를 잡으세요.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